안녕하세요, 차병원입니다. 자, 오늘 갑자기 그 케미컬을 쳐다보다가 갑자기 좀 알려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카메라를 급하게 켰습니다. 자, 많은 분들이 제가 근무를 하다 보면 물어보시는 내용 중에 하나가 이런 그 연료 첨가제를 얼마나 자주 넣어야 되냐는 질문들을 많이 하시거든요. 여기도 연료 첨가제, 이거 디젤 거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는데, 이건 짧은 영상이니까 빨리 알려드리겠습니다, 여러분들. 여기 보시면 우리가 약을 먹을 때 우리가 이제 몸이 안 좋거나 하면 뭐 약을 먹잖아요. 그러면 약봉지나 이렇게 케이스에 보면 복용법이란 게 있죠. 자동차도 똑같습니다. 사람이랑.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보이시나요? 잠깐만요. 이렇게 어디였어? 여기 5,000km마다 주기적으로 사용하되 위에 희석비를 반드시 지켜주세요. 이렇게 돼 있죠. 그리고 여기도 보자. 사용 방법. 여기도 5,000km네요. 근데 이거 지금 영상을 찍는 이유는 그 주유소에서 이 케미컬 판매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분들은 이 차가 들어올 때마다 이거를 막 넣으라고 하거든요. 주입을 하라. 근데 정비사가 보는 건 저런 케미컬들을 너무 자주 넣으면, 그리고 자주 넣고 너무 근거리만 타시면 그 연료 라인의 윤활 능력이 떨어집니다. 예전 차하고 다르게 요즘 직분사 엔진이나 아니면 common rail 차량들 고압 펌프가 다 들어가죠. 거기에 엄청난 부하나 안 좋은 마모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, 여러분들. 그러니까 이걸 주입을 하시되 대략 5,000km 정도 지켜주시고요. 그리고 이런 케미컬의 효율은 이런 회사에서 얘기하는 그런 가이드라인을 지켜주셨을 때 최대 효율이 나옵니다, 여러분들. 그러니까 케미컬도 사람이 먹는 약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이 주기를 꼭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, 여러분들. 그래서 제가 보기 안타까웠던 건 주유소에서 이거는 마치 만병통치약인 것 마냥 너무 자주 판매하는 걸 보고 아, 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영상을 또 하나 찍게 됐습니다. 하지만 너무 자주 넣지는 마라, 이 얘기를 드리려고 오늘 이 영상을 찍습니다. 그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, 여러분들. 감사합니다.